좀 경각심을 갖고 선수들이 좀 임해야 될 것 같고, 그 선수들을 우리가 또 열심히 응원을 해야죠.
저거 골 넣으면 쟤네 함성 소리가 듣기 싫어서 귀 막을 거야.
와, 오늘은 좀 늦게 도착했어요.
안녕하세요. 꿀배입니다. 오늘 인천과 강원의 경기를 보러 왔는데요. 지금 강원이 이기지 못하면 저희가 계속 하위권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.
오늘도 덕배 언니는 공부를 하나요?
네.
꿀배는 공부 안 합니까? 자, 꿀덕배입니다. 꿀덕배 아버지인데, 제가 솔직히 좀 쑥스러워서 얼굴 나오는 걸 좀 싫어하긴 하는데, 지금까지 인천 경기가 너무 좀 실망스러운 것도 많고, 그다음 더 이상 이렇게 계속 패배해서는 안 될 것 같아서, 지금 순위가 지금 대구와 대전, 전북이 어제 다 경기가 졌어요. 그렇다고 해서 우리까지 진다 하면 뭐 본전이긴 한데, 지금 승리가 없으면 하반기 더욱 힘들어집니다. 좀 경각심을 갖고 선수들이 좀 임해야 될 것 같고, 그 선수들을 우리가 또 열심히 응원을 해야죠. 예. 아무튼 오늘 무더운 날씨, 오전에 비 왔는데 무더운 날씨 열심히 또 우리 선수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예. 덥네요. 아따, 덥다. 원래 경기 2시간 전에 입장하는데 오늘은 좀 늦었어요. 1시간 전에 왔고, 지금 선수들은 다 몸을 풀고 있습니다. 지금 오전까지만 해도 지금 비가 왔는데 햇살이 강렬하게 지금 쬐고 있는 오후입니다. 지금 강원 팬들도 좀 많이 왔네요. 요즘 강원이 시원시원한 축구를 합니다. 그래서 더욱 지금 팬들을 많이 몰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오늘은 결코 우리가 호락호락하지 않아요. 최근 들어 지금 패배할 때 너무 무기력한 경기력, 그 다음에 감독님 인터뷰 내용과 같이 전술을 이해할 수 있는 선수들로 구성을 할 수 있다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 참 인천을 사랑하고 응원하는 저희로서는 참 그래요. 작년, 재작년과 같이 막 흥이 나는 축구가 아닌 지금 뭔가 지금 침체기에 빠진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축구죠. 예. 힘내야 됩니다. 그냥 말로만 힘낼 수는 없는데 진짜 경각심을 가지고 지면은 낭떠러지 떨어지고 입으로 떨어진다는 그런 마음으로 임해야 될 겁니다, 아마. 아, S석 없으니까 서럽습니다. 강원의 북소리에 맞춰서 우리가 응원해야 되고요. 자, 조금만 더 참아봅시다. 자, 오늘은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. 무조건 이겨서 하위권에서 탈출을 해야 됩니다. 꼭 이겨야 됩니다, 선수들. 와우! 나이스, 나이스! 아! 아! 좋습니다. 무조건 되든 안 되든 세려야 됩니다. 세리다 보면 하나는 더 가겠지. 자, 오늘 무조건 세립니다. 강원의 맹공. 오, 좋아! 살렸어, 살렸어! 오! 와우! 아! 또 정신 못 차리는 수비. PK를 헌납하는군요.
저거 골 넣으면 쟤네 함성 소리가 듣기 싫어서 귀 막을 거야.
아, 뭐야! 이번엔! 와우! 인천! 인천! 오!
왜 이렇게 많이 맞아, 근데. 아, 세 번의 기회.
어! 아이씨! 파울이잖아! 아, 무고사야!
전반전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. 인천 승리! 후반.
자, 우리가 잠깐 잊고 있었던 게, 원래 인천 축구는 후반전이죠. 그죠? 자, 열심히 응원 한번 해봅시다. 아, 뒷건물, 옆건물. 지금 응원을 하고는 있습니다. 뭐 1층, 2층, 이쪽 저쪽 다 지금 막 중구난방으로 지금 들리긴 하는데, 아, 우리 애써서 개방되는 날 진짜 다 죽었어. 씨, 진짜.
어우씨. 아, 김지호! 모두마, 모두마! 아! 자, 흐름을 이어가야 됩니다. 아우! 야! 아, 이 뭡니까, 이거. 아이! 어. 어. 아! 아! 무고사! 아, 대부리가.
오늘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.
자, 경기가 끝나고 열심히 뛴 것까지는 인정하는데, 진짜 이렇게 할 겁니까, 인천? 오늘 인천 대 강원 경기는 1대 0으로 강원에게 패했습니다. 뭐 선수들도 결의 각오를 단단히 하고 나온 경기라고 생각합니다. 경기력, 그 다음에 뭐 전술이라든지 선수 운영이라든지 이런 걸 오늘 봤을 때는 확실히 강팀, 약팀의 차이가 분명히 느낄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. 강원은 골을 쉽게 잡을 수 있는 위치, 그 다음에 공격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는 위치에서 골을 받는 반면, 인천은 지금 뻥 차고 그냥 공을 쫓아가기 위한 플레이가 거의 위주였죠. 그래서는 쉽게 쉽게 풀어가는 팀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.
가자.